오늘의 이야기 안녕하세요. 깊이 있는 지식과 따뜻한 위로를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의 한 구절을 통해 불확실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마음의 평안과 진정한 기쁨을 찾는 여정을 떠나보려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시기 전 잠시 시간을 내어 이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참여는 하나님의 은혜가 더 많은 이들에게 흘러가는 통로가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을 나누는 모든 분들의 삶에 주님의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시편 37편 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때로는 우리를 둘러싼 상황 속에서 기쁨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상실의 아픔이나 억압의 고통과 마주할 때도 있죠. 하지만 성경은 말합니다. 그러한 것들이 우리 자신을 정의하도록 내버려두지 말라고 말입니다. 인생의 시련이 곧 나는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가 겪는 어려움으로 정의되는 존재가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 비로소 온전한 나를 발견하는 존재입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리하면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라. 이 구절에는 하나님의 약속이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종종 이 약속은 오해되곤 합니다. 오늘 저는 이 약속의 진정한 의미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사실 성경에서 가장 많이 반복되는 명령 중 하나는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두려움에 떨었던 인물이 200명이 넘게 등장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지금 무언가로 인해 두려움을 느끼고 있다면 여러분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성경 속 위대한 인물들 역시 우리와 똑같이 두려움과 싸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시작은 인생의 황금기를 막 즐기려던 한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평생을 성실하게 일했고 은퇴 후의 삶도 착실히 계획해왔습니다. 매달 도착하는 연금은 그녀에게 안정감과 평안함을 주었죠. 그런데 어느 날 당연히 와야 할 연금이 도착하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행정상의 실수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해야 할 모든 의무를 다했으니까요. 하지만 몇 번의 전화통화 끝에 그녀의 불안감은 점점 커져만 갔습니다. 그녀의 투자를 관리해주던 회계법인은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렸고 전화를 걸 때마다 들려오는 것은 지금 거신 번호는 없는 번호입니다. 라는 차가운 기계음뿐이었습니다.
수십 년간 성실히 납부했던 연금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녀가 상상할 수 있었던 최악의 시나리오가 현실이 된 것입니다. 당장 다음 달 주택담보대출금도 낼 수 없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그녀는 은행과 정치인, 도움을 줄 수 있는 모든 사람에게 필사적으로 연락했지만 소용없었습니다. 그녀의 돈은 사라졌습니다. 횡령이든 도난이든 사기든 이제 와서 그게 무슨 소용이겠습니까? 그녀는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고 빈털터리가 되었습니다. 매일 밤 그녀는 눈물로 잠을 청했습니다. 상실은 우리 삶의 일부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 중에 영원한 것은 아무것도 없죠. 우리는 언젠가 그 진실을 깨닫는 혹독한 순간을 맞이합니다. 상실이 클수록 고통의 깊이도 깊어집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집과 재산, 은행 잔고와 평생의 안정을 송두리째 빼앗겼을 때, 혹은 그런 일이 일어날까 봐 두려움에 떨 때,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할까요? 하나님께서는 과연 우리에게 어떤 위로의 말씀을 주실까요? 물론입니다. 성경 전체가 바로 위로의 책입니다. 특히 시편은 고통받는 영혼을 위한 안식처와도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시편 37편은 바로 이런 재정적 재앙의 공포가 우리를 덮칠 때 우리 마음에 직접적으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때로 우리는 이런 생각에 빠집니다. 나는 하나님께 순종하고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고 자녀들도 믿음 안에서 키우려고 노력하고 십일조도 드리며 모든 것을 올바르게 하려고 애쓰는데 왜 내 삶은 실패하는 걸까? 반면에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하고 악한 일을 서슴지 않는 사람들은 왜 저렇게 성공하는 걸까? 이것이 과연 공평한 일일까요? 성경에는 이 문제에 대해 깊이 다루는 두 개의 중요한 장이 있습니다. 바로 시편 37편과 73편입니다. 이 두 시편을 기억해 두신다면 세상의 불공평함에 마음이 흔들릴 때 어디로 가야 할지 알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시편 37편은 삶의 불안정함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행동 지침을 명확하게 제시합니다. 다른 시편들처럼 우리가 원리를 발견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원리 자체가 구절 속에 선명하게 박혀 있습니다.
첫 번째 가르침은 3절에 나옵니다. 여호와를 신뢰하고 선을 행하라. 가장 먼저 주님을 신뢰하기로 결단하십시오. 성경의 밑줄을 그어보세요. 주님을 신뢰하라. 이것은 시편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 주제입니다. 재정적 안정의 문제 역시 결국 신뢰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사람을 믿고 돈을 맡기기도 하고 제도를 믿고 미래를 맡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말합니다. 이 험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 위해선 무엇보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고 말입니다. 이것은 감정의 문제가 아닙니다. 믿고 싶다는 느낌이 아니라 믿겠다는 의지적인 결단입니다. 구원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사람이 크리스천이 됩니까? 하나님께 자신의 삶을 맡기기로 결단할 때입니다. 그 순간 기독교에 대한 모든 질문의 답을 얻었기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충분한 답을 얻었기에 믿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을 신뢰하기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불확실성이 닥쳐올 때 우리 크리스천들은 바로 이 선택을 해야 합니다. 우리를 둘러싼 경제 상황이 어떻게 될지, 인플레이션이 우리 삶을 어떻게 흔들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저는 그런 것들에 저의 신뢰를 두지 않습니다. 저는 오직 하나님께 저의 신뢰를 둡니다. 그리고 저는 하나님께서 결코 저를 실망시키지 않으실 것을 압니다. 시편 37편 25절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신약에서 사도 바울은 말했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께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은 신뢰할 만한 분이십니다. 그분은 어떤 상황에서도 여러분을 도우실 것입니다. 고린도 후서 9장 8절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성경 곳곳에는 이 진리를 뒷받침하는 약속들로 가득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 신뢰를 둘 때 여러분은 결코 실망하거나 낙심하지 않을 유일한 안식처를 발견한 것입니다.
두 번째 가르침은 바로 그 다음 구절에 이어집니다. 주를 신뢰하고 선을 행하라. 이것은 참 흥미로운 조합입니다. 주님을 신뢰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선을 행하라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은 이에 대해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 세대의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마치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를 막막한 상황에 처했을 때 먼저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그리고 가만히 앉아 내 인생이 어떻게 될까 걱정만 하지 말고 주변을 둘러보며 당신이 가진 것으로 도울 수 있는 사람을 찾아 선한 일을 하십시오. 지금 우리가 마주한 삶의 문제에 대처하는 이 얼마나 놀라운 방법입니까? 우리 모두는 신뢰하는 부분에는 익숙합니다. 하지만 선을 행하는 부분은 어떻습니까? 아무리 여러분의 상황이 나쁘다 할지라도 여러분 주변에는 분명 여러분보다 더 어려운 상황에 처한 사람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세 번째 가르침입니다. 주님의 신실하심을 마음에 새기십시오. 3절의 마지막 구절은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을지어다 라고 말합니다. 주님을 신뢰할 때 당신의 마음과 생각을 그분이 얼마나 신실하신 분인지에 대한 깨달음으로 가득 채우십시오. 그분은 당신의 신뢰를 받을 자격이 충분하신 분입니다. 그분의 신실하심을 양식으로 삼으십시오. 시편 37편의 마지막 절인 40절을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그들을 도와 건지시되 악인들에게서 건져 구원하심은 그를 의지한 까닭이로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선을 행하며 그분의 신실하심에 대한 진리로 마음을 채울 때 여러분은 마치 테플론 코팅된 프라이팬처럼 영적인 내성을 갖게 됩니다. 나쁜 일들이 더 이상 여러분에게 달라붙지 못하고 미끄러져 나갑니다. 이렇게 말하게 될 것입니다. 내 퇴직연금이 반 토막 났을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보좌에 앉아 계신다. 그분은 언제나 나에게 신실하셨고 나는 그분이 나의 신뢰를 받으실 만한 분임을 안다.
어떻게 그것을 알 수 있을까요? 성경은 말합니다. 내가 신실하지 못할 때에도 그분은 여전히 신실하시다고 말입니다. 그분의 신실함은 나의 행동이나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의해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진리는 인생의 어려운 시기를 통과해보지 않고서는 온전히 깨닫기 어렵습니다. 모든 것이 순조로울 때 우리는 그것이 자신의 능력 덕분이라고 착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가진 것들이 위협받기 시작할 때 우리는 비로소 자신의 연약함을 깨닫게 됩니다. 한 목사님이 루이지애나의 가난한 시골 교회에서 설교했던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예배당에는 천장에서 내려온 전구 하나가 전부였습니다. 어느 날 저녁, 그가 한창 열정적으로 설교하고 있을 때 정전이 되어버렸습니다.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목사님은 당황하여 어쩔 줄 몰라 하며 더듬더듬 몇 마디를 이어나갔습니다. 그때 예배당 뒤편에서 한 노인이 외쳤습니다. 계속 설교하시오, 형제여. 우리는 어둠 속에서도 예수님을 볼 수 있소. 그렇습니다. 때로 우리는 어둠 속에서 그분을 가장 선명하게 봅니다. 복음의 기쁜 소식은 우리가 어둠 속에서 그분을 보든 못 보든 그분은 언제나 우리를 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신뢰를 받기에 합당하십니다. 네 번째 가르침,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부분입니다. 주님 안에서 기뻐하십시오. 시편 37편 4절은 다시 말합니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우리를 둘러싼 상황이 전혀 기쁘지 않을 때에도 우리는 언제나 주님 안에서 기쁨을 찾을 수 있습니다. 상실과 억압이 우리를 정의하지 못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는 진정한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시편을 쓴 다윗 왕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인생의 모든 순간을 온몸으로 살아낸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가수였고 작곡가였으며 춤을 출 줄 알았고 시를 썼습니다. 전투 계획을 세우는 전략가였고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설계하려는 열망으로 가득 찼습니다. 인생의 모든 희로애락을 맛본 열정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다윗이 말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해야 할 일은 주님 안에서 당신의 기쁨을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당신 존재의 중심으로 삼으십시오. 이 구절에 담긴 약속은 종종 오해를 받습니다. 주님을 기뻐하면 당신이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그분이 주실 것이다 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주님, 오늘 제가 주님을 기뻐하니 최신형 스포츠카 한 대 주십시오. 이런 뜻이 아닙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만약 당신이 진정으로 주님 안에서 기뻐한다면 당신은 결코 그분의 뜻에 어긋나는 것을 구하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을 기뻐하는 그 마음 안에서 당신에게 진정으로 필요하고 원하는 것들이 새롭게 정의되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소원은 그분의 뜻과 일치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진정으로 주님을 기뻐할 때 당신은 무엇을 구하든지 그분께서 당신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저에게도 비슷한 개인적인 경험이 있습니다. 저는 대학 시절 방송인이 되는 것이 꿈이었습니다. 라디오 방송국에서 DJ로 일하며 제 미래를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총장이셨던 아버지가 저에게 주말 동안 한 작은 시골 교회에 가서 설교를 해달라고 부탁하셨습니다. 저는 농담이시죠? 라고 대답했습니다. 저는 설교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결국 아내와 함께 그곳으로 향했고 저의 간증을 나누었습니다. 놀랍게도 그들은 저에게 다음 주에도 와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렇게 몇 주간 그 교회를 섬기면서 저는 제 마음속에서 하나님께서 무언가 새로운 일을 하고 계심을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제가 목회자가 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사랑했던 라디오에 대한 꿈과 하나님의 부르심 사이에서 갈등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주님 안에서 기뻐하기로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조건 없이 순종하기로 결단했습니다. 주님, 이것이 주님의 뜻이라면 제가 하겠습니다. 저는 라디오에 대한 꿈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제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오늘날 제가 라디오를 통해 하고 있는 사역을 보십시오. 이것은 제가 원래 꿈꾸었던 방식과는 전혀 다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위대하고 광범위하게 만들어주셨습니다. 그분은 제가 해야 할 일과 제가 하고 싶었던 일을 하나로 엮어주셨습니다. 만약 제가 주님 안에서 기뻐하는 대신 저의 계획을 고집했다면 제 영혼은 오늘날 얼마나 빈곤했을까요?
만약 여러분이 주님을 신뢰하고 그분을 삶의 첫자리에 둔다면 그분은 여러분이 이미 마음속으로 원하던 일과 그분이 원하시는 일을 하나로 묶어 놀라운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다섯 번째 가르침은 5절에 있습니다. 당신의 삶을 주님께 맡기십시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이는 당신이 삶의 종착점에 서서 이렇게 고백하는 것과 같습니다. 주님, 제 삶이 여기 있습니다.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저를 위해 무엇을 준비해 두셨는지 저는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 삶을 주님께 온전히 드립니다. 백지수표의 맨 아래에 서명하오니 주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채워주십시오. 여섯 번째 가르침입니다. 당신의 걱정을 주님께 내려놓으십시오. 7절은 말합니다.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우리는 종종 주변을 둘러보며 불평합니다. 주님, 저는 주님을 섬기고 있는데 왜 이렇게 힘들고 저 악한 사람들은 왜 저렇게 잘 나갑니까? 성경은 말합니다. 불평하지 말라. 초조해하지 말라. 불평하다라는 단어는 쥐가 밧줄을 갉아먹는 것처럼 갉아먹다 또는 불꽃처럼 타올랐다라는 두 가지 의미를 가집니다. 걱정이란 바로 그런 것입니다. 안에서 우리를 갉아먹고 태워버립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그 쥐를 죽이고 그 불을 끄고 당신의 삶을 살아가라고 말입니다. 걱정은 당신 자신을 망가뜨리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바꾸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시간표에 따라 모든 것을 바로잡으실 것입니다. 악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그들은 결국 사라질 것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모든 것을 정산하시지만 우리가 원하는 시간에 하시지는 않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가르침입니다. 주님을 기다리는 훈련을 하십시오. 솔직히 저는 이 구절이 성경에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기다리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주님을 기다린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지만 그분의 시간표에 따라 일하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분은 우리의 시간표에 맞춰주실 의무가 없습니다. 주님, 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알겠다.
지금 당장요. 기다려라. 우리는 기다리는 것을 싫어하지만 기다림 속에서 배우고 기다림 속에서 성장합니다. 기다림은 우리의 믿음을 단련시키고 우리 삶의 주인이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상기시킵니다. 현대 선교의 아버지라 불리는 윌리엄 캐리 선교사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는 인도에서 수년간 성경을 여러 언어로 번역하는 엄청난 작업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1812년 3월 11일 화재로 인해 그가 평생을 바친 모든 것이 잿더미가 되었습니다. 20년 가까이 작업한 번역 원고, 사전, 문법책, 14개 언어의 활자, 수만 장의 인쇄물이 한순간에 사라졌습니다. 그의 인생 전체가 사라진 것과 같았습니다. 그 순간 그는 상실이라는 단어의 의미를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손실은 막대합니다. 하지만 두 번째 가는 길은 처음보다 더 쉽고 확실한 법입니다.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모든 언어로 다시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합니다. 그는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바쳤기에 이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믿었습니다. 이 화재 소식이 영국 전역에 퍼지자 윌리엄 캐리의 이름은 모든 사람에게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후원금이 쏟아져 들어왔고 자원봉사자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인쇄소는 몇 달 만에 더 크고 좋게 재건되었습니다. 불과 1년 후에는 44개의 다른 언어로 된 성경이 인쇄되었습니다. 그것은 잿더미 속에서 피어난 아름다움이었습니다. 1837년 미국을 휩쓴 경제공황 때 모든 것을 잃은 워너 자매의 이야기도 있습니다. 부유한 삶을 살던 그들은 한순간에 빈털터리가 되었습니다. 그들에게 남은 재능은 글쓰기뿐이었습니다. 그들이 쓴 책 중 하나에는 작은 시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 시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 우리 모두가 아는 찬송가입니다. 만약 당신이 그 비극의 순간에 워너 가족의 일원이었다면 이 모든 것에서 어떤 가치 있는 것이 나올 수 있을지 상상이나 할 수 있었을까요? 그 가족의 폐허 속에서 수많은 어린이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한 작은 노래가 탄생했습니다.
사탄은 종종 우리가 겪는 실패가 우리 때문이거나 하나님이 우리를 잊으셨기 때문이라고 속삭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기다림은 결코 나쁜 것만이 아닙니다. 때로 우리는 기다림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법을 배웁니다. 만약 여러분이 불확실한 상황에 직면해 있다면 시편 37편을 펴보십시오. 주님을 신뢰하기로 결단하십시오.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선한 일을 하십시오. 주님의 신실하심을 마음에 새기십시오. 주님 안에서 기뻐하십시오. 당신의 삶을 주님께 맡기십시오. 당신의 걱정을 주님께 내려놓으십시오. 그리고 주님을 기다리는 훈련을 하십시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우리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깨닫고 그분을 신뢰하며 모든 상황 속에서 강건해질 수 있습니다. 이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을 아는 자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입니다. 만약 아직 하나님을 신뢰하기로 결단하지 않으셨다면 오늘이 바로 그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신비로운 체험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저 결단하는 것입니다. 저는 제 자신과 세상을 의지하던 삶을 멈추고 이제 하나님을 신뢰하기로 결단합니다. 나는 예수를 따르기로 결심했네. 이 찬송가의 가사처럼 오늘 그 결정을 내리십시오. 하나님께 이렇게 말씀드리십시오. 저는 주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기로 결단했습니다. 주님은 당신의 기도를 들으시고 당신을 그분의 자녀로 맞아주실 것입니다. 그러면 시편 37편에 약속된 이 모든 것들이 당신의 삶 속에서 실현될 것입니다. 당신의 안정과 희망이 재물에 묶여 있다면 그것이 얼마나 덧없는 것인지 우리는 보았습니다. 진정한 부요함은 모든 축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아는 데서 비롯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삶에 걱정과 두려움이 떠나가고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과 기쁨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